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 행정안전부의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 사업에 경북에서는 예천군 효자 생텀마을, 의성읍, 경주 감포 가자미마을 세 곳이 선정돼 최대 삼 년간 육억 원이 지원됩니다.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은 지역에서 새로운 일자리를 찾으려는 청년에게 마을 단위로 활동 공간과 주거 기반을 제공하고 지역살이 체험, 청년 창업 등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행안부의 외국인 북한 이탈주민 정주환경 개선 공모 사업에는 의성과 고령 두 곳이 선정돼 올 연말까지 관련 시설이 들어섭니다. 의성에는 사억 원으로 다인면의 지역 주민과 외국인, 다문화 가족이 소통 교류할 수 있는 공간인 다이룸을 조성해 정착 지원, 자녀 돌봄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삼 년 만에 열린 영양 산나물 축제에 십만여 명이 다녀가고 오십억 원의 직접적인 경제 효과가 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영양 산나물 축제 추진위원회는 관광객이 산나물을 직접 수확하고 구매하는 체험 행사장을 아홉 곳으로 늘리고 산나물과 특산물 판매 부스도 확대한 것이 주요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나흘간의 축제는 마무리됐지만 산나물이 본격적으로 출하되고 판매도 이어져 경제적 파급 효과는 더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북교육청이 각급 학교의 교육 회복을 위해 현장 지원단을 구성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교육회복 현장 지원단은 유치원과 초중고 특수학교 교원 서른일곱 명으로 구성됐고 각급 학교를 대상으로 교육회복 추진 상담과 컨설팅을 지원하고 의견을 수렴합니다. 경북교육청은 교육회복 종합 방안에 따라 올해 교육여건 개선 등 세 개 분야 여든여섯 개 사업에 삼천육백오십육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유권자의